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타고스트 사일런스 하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로픽에 있는 캡슐들을 한번 다 까보도록 할게요. 먼저 하이퍼 캡슐에서 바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확률상 그렇게 높지가 않아가지고 바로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오, 보석 열두 개 완전 좋고. 아, 안 나왔다. 보석도 받아주고 지피 이백, 이백으로 이안 올려줄게요. 이안 올려주고 스페셜 캡슐도 한번 까주고, 그 다음에 골드 이백오십까지 받아주고, 하이퍼 캡슐 여기서 나와라 제발. 나와주세요 하피. 딱. 아, 보석 한 개야. 뭐냐. 나라. 아, 안 나왔다. 미션 목록에 있는 것도 까볼게요. 바로 나라 하피야. 하피! 하피! 안 났네. 두 번째 캡슐 여기서 나라. 근데 저는 이벤트 캡슐에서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벤트 캡슐에서 잘 나오나요? 진짜 안 나온다. 하긴 이게 잘 나오면 안 되지. <laughs> 나라! 안 났네. 다음은 우편함에 있는 캡슐들을 까볼게요. 하이퍼 먼저. 제발. 백팔십사 골드. 제발. 아, 안 나왔어. 아, 안 나오네. 거참. 스페셜 캡슐도 까주고, 또 하이퍼 여기서 나오겠지? 나올 거야. 나와주세요. 딱! 아, 안 나왔어. 와, 백 경험치 이득. 이벤트 캡슐! 캡슐아! 제발! 아, 안 나왔습니다. 방어 <laughs> 고스트 캡슐도 여기는 뭐 안 나오죠. 이번에는 소울패스에 있는 캡슐들을 까볼게요. 하이퍼 캡슐 제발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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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 보석 사 안 나왔다 이번에도. 그 다음에 추파카브라 경험치 백, 이모티콘도 공짜로 얻어주고, 스페셜 캡슐 보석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안 나왔네. 코인 많이 주세요. 안 그래도 요즘 골드가 많이 부족하거든요. 구십 일 저거 스페셜 캡슐 연달아 또 까주고, 보석 십오 게이드, 추파카브라 백오십. 오케이. 경험치 개꿀. 캡슐 또 하이퍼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려나? 나와주세요! 아, 안 나왔다. 아, 따마, 안 나오네. 이번엔 나오겠지? 나와주세요! 안 나왔고. 와, 이번에 추파카브라 렙업 많이 하겠다. 하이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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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백육십일 보석 나와라! 아따, 안 나오네. 고스트 확장권 확 까주고, 골드 육백, 게이득, 추파카브라 백오십 경험치. 와, 이번에 업글 진짜 많이 하겠는데? 주얼 이십 개. 와, 진짜 많이 준다. 와, 추파카브라 지피 이백 실화냐? <gasps> 천팔십구 됐어요. 랜덤 이백 실화냐? 와우, 좋구만. 하이퍼캡슐 두 개. 자, 나라. 나라! 아, 진짜 안 나오네. 또 하이퍼. 나와주세요. 나! 와, 역시 안 나온다. 추파카브라 이백 경험치. 쩔어, 쩔어. 제가 이미 추파카브라 고스트가 있어가지고 삼백 경험치를 주네. 와우! 소울패스 하이퍼 캡슐에서는 망했으니까 미션 목록에 있는 하이퍼 까보도록 할게요. 많이 모아놨거든요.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안 나왔어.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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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나오겠지? 나왔다! Yes, baby! 자, 사일런스 하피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하이퍼 캡슐 좀 많이 썼는데 그래도 뽑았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와, 사일런스 하피까지 뽑았네요. 하피 뽑았으니까 하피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하피 내볼게요. 저기 빨리 나와야 되는데 빨리 나와라. 가운데? 오케이. 레벨 일짜리 하피 나가신다. 아이고, 과연 삼짜리 네비루스. 와, 데미지 진짜 세다. 뭐야? 데미지. 일단 기절시키고 때려. 싹 싹. 와, 진짜 세다. 뭐야, 데미지? 이야, 타워 피가 쫙쫙 다네. 이 힐 줄게요. 일부러 소환 안 하겠습니다. 와, 사일런스 하피 진짜 세다. 뭔데? 어? 이야, 뭔데? 일단 오피케 하나 내주고. 와, 진짜 세구만.
일단 또 한 번 더 소환해봐야겠죠? 빨리 빨리 빨리. 하피 가자! 레벨 일짜리. 힐 준비하고 딱! 딱! 맞으면서 쓱싹 쓱싹 힐 주고 쓱싹. 와우, 진짜 세다. 야, 근데 캐릭터 뭔데? 왜 이렇게 이뻐? 어? 손 꺼내기 전까지는 캐릭터가 이쁜데, 어, 손 나올 때 좀 무섭긴 하다. 할키네. 이거 혼자서 잘 깨부시나? 한번 봐야겠다. 와, 데미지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왜 이렇게 센데? 일단 한 번 더 내봐야지. 아, 한 번만 더 공격할 수 있게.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와, 근데 레벨 일 맞아? 진짜 세다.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오늘 사일런스 하피 나올 때까지 캡슐을 뽑아봤는데요. 와, 레벨 일 치고는 정말 셌습니다. 공격력 백십이에 체력이 오백이십삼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캐릭터고, 처음에는 칠 코스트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했거든요. 공격력하고 체력이 너무 높다 보니까는 칠 코스트도 그렇게 높다고 생각이 안 드네요. 사일런스 하피도 레벨 꾸준히 많이 올려가지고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